안녕하세요. 뉴욕중앙일보 사회부장 신동찬입니다. 오늘 순서는요, 제가 인종차별에 대해서 좀 넋두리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인종차별, 미국에선 아주 고질적인 문제죠. 미국 살면서 인종차별 한 번 정도는 꼭 겪어보셨을 텐데요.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에서니까 그나마 인종차별이 없다. 한국이나 다른 그런 민족주의가 강한 나라에서는 인종차별이 더욱 심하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미국에서는 그나마 인종차별이 많이 이제 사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인종차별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살아가면서 간혹 가다가 이렇게 불쑥불쑥 당하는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이 뉴욕에서는요, 며칠 전에, 벌써 며칠 됐습니다. 벌써 지난주인데요. 지난 3일 팍스뉴스가 대선 동향을 취재한다는 명목으로 맨해튼에 있는 차이나타운을 기자를 보내서 취재를 했습니다. 오라일리 팩터라는 팍스뉴스의 그 정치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코미디물도 아니고요. 굉장히 좀 그 진중한 무게 있는 아주 그 정치 시사 프로그램인데, 그 프로그램에 이제 그 짧게 들어가는 하나의 그런 그 숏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그 제시 워터스라는 그 기자가 이제 현장에 가서 직접 그 길거리에서 사람들을 인터뷰해서 지금 이 대선에 관련된 질문도 하고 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날의 주제가 요번 대선에서 특히 이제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그 중국인들에 대한 반응을 묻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취재 자체가 그 목적이요. 하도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 과정에서 중국과, 그러니까 한국을 포함해서 중국도 그렇고 여러 아시아, 그러니까 여러 해외 국가에 대한 미국이 너무 그냥 퍼주기만 한다. 그러니까 방위분담금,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방위분담금을 내야 되고, 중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적국으로까지 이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 좀 외교에 굉장히 안 좋게 얘기를 하는 바람에, 그럼 이번에 한번 그 중국을 비난했으니까 그럼 이 중국인들의 반응을 들어보자라고 해서 맨하탄 차이나타운으로 가서 이 사람들, 그 길거리에 있는 그 중국인들을 붙잡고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제시 워터스라는 이 기자가 가서 하는 이 현장 프로그램이요, 워낙에 이렇게 좀 이렇게 진지한 프로그램은 아닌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냥 그거 가서 그냥 한마디로 좀 장난기 있게 얘기도 하고 그러는 건데요.
저도 그 프로그램을 봤습니다만 좀 어이가 없는 부분이 아무리 그 좀 뭐 장난기 있게 하는 뭐 프로그램이라지만 그 인터뷰를 하고 하는 질문이나 그리고 또 하는 그 이렇게 전개되는 편집 방향, 편집 그 형태와 이런 걸 보면은요, 너무나 좀 허술하게 그 아마 그들이 인종차별, 이런 게 인종차별 이슈를 또 논란을 일으킬 거다라는 생각도 못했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 가면 음식을 음식이라고 부르느냐 뭐 이런 식의 좀 뭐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료품 음식점에 가서 뭐 밤에 좋은 물건은 무엇이냐 뭐 이런 또 아주 뭐 어이없는 질문도 하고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영어를 못하는 그 중국인 노인분들을 붙잡고 어려운 질문을 막 시킵니다. 그러면 당연히 말을 못하죠. 그런 부분을 여과 없이 내보냅니다. 이게 어떻게 대선 분위기를 취재하러 간 그 프로그램의 취재자 내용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엄연히 한마디로 그 중국인들 그리고 그 아시안들을 한마디로 조롱하는 결과밖에 나오진 않았다는 거죠. 뭐 너무나 이 특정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인터뷰를 하고 취재를 하는 건데 아무리 장난기 있게 하는 프로그램이지만 너무나 좀 준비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가가지고 그냥 자기네들 내키는 대로 그냥 이렇게 하면 웃기겠지라고 너무나 가볍게 여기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이러한 프로그램을 과연 그 프로그램에서 백인 동네나 뭐 이탈리안 동네나 이런 데 가서 했겠습니까? 그 방송이 있은 후로 아주 뭐 온라인상에서는 난리가 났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전국적인 그 전국 아시안 언론협회에서도 즉각적으로 성명을 발표하고 이거를 이렇게 규탄을 했죠. 또 뉴욕에 있는 지역 정치인들 여러 모여가지고 아시안 정치인들 모여가지고 폭스뉴스에서 폭스뉴스 그 규탄을 했습니다. 하지만 규탄하면 뭐합니까? 이미 다 그렇게 나갔고 진행됐고 그 방송이 나갔다는 건 그만큼 아직도 미국의 그러한 그 백인 중심적인 그런 미디어에 아시안에 대한 그 인식 자체가 그만큼 낙후돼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그 중국이라는 그 외교 이슈를 취재하러 가면서 맨하탄 차이나타운으로 갑니까? 맨하탄 차이나타운이 중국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그 인종차별적인 그 인식이 깔려 있다는 거겠죠. 그 일이 있고 나서 이번에 며칠 있다가 이번엔 뉴욕타임스 에디터가, 편집장이 또 인종차별 폭언을 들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지난 일요일입니다. 9일이죠. 뉴욕타임스에서 현재 매추로 assistant editor로 일하고 있는 마이클 루오, 중국계입니다. 이 양반이 일요일 날 교회를 마치고 가족이랑 아마 그 유모차를 타는 어린 아이가 있었 모양이에요. 아이를 데리고 와이프하고 또 친구 몇 명과 함께 맨하탄의 그 어퍼 이스트 사이드라는 그 거의 그쪽이 좀 뉴욕에서는 좀 알려진 부촌입니다. 그쪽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아마 좀 뭐 중국말로도 하고 좀 왁자지껄하고 걸어갔던 모양이에요. 그런 와중에 어떤 여성이 와서, 이게 백인 여성인지 흑인 여성인지 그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여성이라고만, 40대 여성이라고만 알려졌는데요. 그 사람이 지나가면서 이런 말을 했답니다. Go back to China. Go back to your fucking country라고 아주 심한 인종차별적 폭언을 퍼붓고 갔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이 마이클 루오가 다시 그 여자를 따라가서 I was born in this country. 나는 이 나라에서 태어났다라고 대받아 치니까 이 여자가 급기야 전화기를 꺼내 들고 경찰에 신고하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제 그 당시에 어떠한 이런 그 설전은 거기서 중단이 된 모양이에요. 그렇지만 이 사건 이후로도 또 온라인상에서 이제 그 마이클 로가 자기 SNS 등을 통해서 이러한 일을 당했다라는 이제 글을 올리면서 또 한 번의 그 아시안들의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마이클 루오의 SNS에 자기들이 당했다는 그 전국 각지의 아시안들이 자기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각종 인종차별적 그런 경험들을 올려놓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한 그 사례들이요, 11일자 뉴욕타임스에 이제 게재가 됐습니다. 그 중에 제가 몇 가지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아마 이분들도 중국인들 같아요. 그 중국인들인데 그 뉴욕에 알려진 아까 말씀드렸던 부촌, 그 어퍼 이스트 사이드, 맨해튼 어퍼 이스트 사이드의 고급 콘도에 사는 모양입니다. 아마 뭐 이런 뭐야 그런 경제적인 규모도 좀 부유층인 건가 보죠. 그리고 여기 뭐 올라온 글에 따르면 자기 와이프는 아이비리그 졸업했고요. 근데 이제 어떠한 일이 있느냐? 자기 와이프가 자기가 이제 쌍둥이가 있는데 자기 와이프가 자기 아이들을 쌍둥이를 데리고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같이 탄 타민족 여성들이 이 아파트에 누가 쌍둥이를 낳은 모양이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엄마가 그 앞에 있는데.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그 엄마를 그냥 베이비시터로 그냥 알고 그렇게 무심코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글을 올린 그 남편 되시는 분이 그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주민이 그랬답니다. 아, 서비스 엘리베이터는 저 옆에 있다. 그러니까 중국 음식 배달부로 자기를 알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중국인들에 대한 어떤 이런 아시안들에 대한 그 편견과 인식이 아직도 그만큼 좀 그 미국인들 사회에서는 인식 속에는 굉장히 안 좋게, 더군다나 그런 그 뭐 고급 콘도, 고급 부촌에 살 리가 없다고 그런 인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인종차별이요. 특히 그 아시안한테는 더욱더 그 좀 뭐라 그럴까요? 다른 그 히스패닉이나 이런 인종이 겪는 것보다 좀 그 이런 모멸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아시안들은요, 한인을 포함해서 은근히 우리들도 우월감이 좀 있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교육열도 높고 경제적으로도 아무래도 안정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시안이 생각하는 우리 스스로도 미국 사회에서 꽤나 안정된 인종이라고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백인들한테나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그 인종차별적인 폭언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는 얘기를 들을 때 모멸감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뭐 히스패닉이나 아예 그냥 그런 사람들은 아예 그냥 뭐 인식도 그런 얘기를 들어도 그냥 뭐 우리 아시안이 느끼는 어떠한 그러한 이 감정적 상처의 정도가 아무래도 좀 뭐 물론 덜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만 아시안들이 느끼는 그런 게 굉장히 그러한 모멸감이나 그런 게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인종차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살아가면서 정치인이나 이런 또 경제적으로나 또 많은 이런 그 사회 각계각층에 아시안 그 인구가 늘어나고 아시안 전문인들이 많이 이제 그 각계각층에 이제 배치가 돼서 뭐 우리 스스로 이런 인종차별을 극복해 나가야겠죠. 네, 오늘 여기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